안녕하세요, 푸바입니다. 자, 지금 삼성 갤럭시 S22, S22 플러스, S22 울트라가 지금 사전 예약이 바로 시작됐습니다. 시작된 지 이제 4분이 지났네요. 요거 보니까 지금 이 쿠팡에서는 카드 할인이 들어가는데 13%까지 할인을 해준답니다. 뭐 국민카드, 롯데카드, 우리카드, 하나카드, 신한, 삼성 농협카드 이렇게 해갖고 13%가 할인된다고 합니다. 상당히 많이 해주는 것 같네요. 그리고 카드 무이자는 뭐 5만원 이상 8개월, 뭐 110만원 이상 하면 22개월. 보통 우리가 스마트폰 구매할 때는 이제 2년 약정을 하잖아요. 그래갖고 뭐 22개월 하면은 이제 무이자로 혜택을 해준다 이런 소리 같고요. 그리고 뭐 안심케어 같은 거는 뭐 추가로, 이거 보니까 추가로 선택을 해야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업계 최고 보상 판매, 뭐 이런 보상 판매는 이제 뭐 그게 좀 중고로 파는 거겠죠. 뭐. 그리고 추가 안내사항, 뭐 이건 뭐 코로나 감염증 이거 저저쩌고 하고, 뭐 비밀번호 해달라 하고, 이제 택배할 때 그죠? 공동 현관문 있으면 아파트 밑에 그걸 적어줘야지 이제 들어갈 수 있으니까 택배 기사님들이. 그리고 요거는 이제 한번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S22, S22 플러스 울트라인데 일단 요거는 22입니다. S22 색깔은 핑크, 골드, 그린, 블랙, 화이트 이렇게 하고 99만 9,900원입니다. <laughs> 아니 그냥 100만원 하면 안 되나? <laughs> 이렇게 하고 256기가 이제 기준으로 990 아니고 99만 9,900원인데 카드 할인가 아까 위에 봤을 때 13% 그죠? 카드 할인 된다 했죠. 요걸 이제 적용했을 때는 86만 9,910원 그죠? 요거는 이제 S22 플러스입니다. 플러스는 색깔은 똑같죠. 색깔은 똑같습니다. 뭐 핑크, 그린, 블랙, 화이트 동일하고 256기가 기준으로 119만 9천원인데 이제 104만 3,130원 카드 할인을 적용했을 때. 그리고 요거는 이제 울트라죠. 요거는 이제 제가 아까 한 5분 전에 바로 시작하자마자 버건디를 512기가를 이제 사전 예약을 했습니다. 했고, 보시면 여기 256기가 기준으로 145만 2천원인데 카드 할인 받으면 126만 3,240원. 이제 512 기준으로는 155만 1,000원인데 카드 할인을 받으면은 약 21만원 정도 할인되는 134만 9,370원이 으로 이제 받아볼 수 있는, 그죠? 이걸 이제 22개월 할부를 하게 되면, 그죠? 134만원 나누기 20을 하면 됩니다. 그건 계산 한번 해보세요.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혜택이죠. 자, 요거 혜택입니다. 울트라 구매 고객하고 S22, S22 플러스 구매. 아니, 이걸 왜 따로 놔두냐? 그냥 다 같이 동일하게 하면 좋을 텐데. 일단 울트라가 5만원 더 추가 이제 쿠폰을 더 준다는 얘기죠. 그리고 삼성 케어 플러스 요거는 이제 1년권을 준다. 파손 보상 2회, 수리비 즉시 할인, 방문 수리 3회까지 이제 요거를 이제 쿠폰이죠. 쿠폰을 준다 혜택.
요거는 기간인데 사전 예약 기간이 지금 2월 14일 지금 기준으로부터 해서 2월 21일까지. 근데 여기 중요한 게 뭐냐면 요 제일 위에 보면은 본 행사는 당사 사정상 조기 종료될 수 있다, 여기 떠 있습니다. 그죠? 여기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 너무 인기가 좋으면 그래가지고 뭐 빨리 해라 뭐 이런 뜻 같은데 뭐 확보를 많이 해놨다고 하니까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혜택 신청 기간이 있어요. 요게 이제 노트 20 울트라를 제가 사전 예약할 때도 똑같이 이제 신청을 한 건데, 사전 예약 기간 중에 예약을 하고, 그리고 혜택 신청 기간, 그러니까 3월 10일까지죠. 그러니까 폰을 받고 나서 혜택을 신청하는 겁니다. 여기 밑에 있어요. 여기 보면은 예약 번호 수신 받고, 그죠? 주문 번호 또는 예약 번호 수신 받고 수령 후 삼성 멤버스 앱 접속을 합니다. 접속을 해서 반드시 구매한 S22, 그러니까 내가 구매한 핸드폰으로 수령받은 핸드폰에서 앱으로 접속해야 됩니다. 그리고 거기서 사전 구매 혜택 신청을 딱 하면은 아마 거기 주문 번호하고 예약 번호하고 딱 이제 매치가 돼가지고 신청이 자동으로 될 거예요. 그러면은 개통을 확인하면 15만원 또는 10만원 쿠폰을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 조금 이렇게 설명을 듣기는 좀 헷갈리긴 한데 사실은 직접 해보면 별로 어렵진 않습니다. 폰 받고 앱 접속한 다음에 사전 구매 혜택 신청만 하면 돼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 딱 뜨죠. 이제 앱에 접속하셔 사은품을 신청, 사은품을 거기서 고를 수 있습니다. 내가 뭘 받을래? 아, 나는 이거 받을래. 버즈2 아니면 뭐 딴 거 이렇게 받으면 됩니다. 뭐 주요 기능 이런 거는 뭐 얘기 많이 들으셨죠. 뭐 S펜, 울트라만 S펜이 내장돼 있고, 제가 제일 이제 기대하는 게 Nightography, 이제 밤에 좀 선명하고 노이즈도 감소시키고 동영상도 되게 깔끔하게 나오는, 그리고 더 쉽고 똑똑해진 AI 편집. 요게 좋은 게 자동으로 AI가 이제 뭐 정리해가지고 편집도 해주고 이런 게 기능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4나노 칩셋이 적용된 압도적인 파워. 요건 뭐 모르겠어요. 이게 속도가 얼마나 빠른지는 잘 모르겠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사은품, 잠깐만, 사은품에 대한 내용이 없네? 사은품을 뭘 주는지를 모르겠네요 지금. 일단 쿠폰은 1회고 요 쿠폰으로 사은품을 주는 건가? 일단. 그리고 여기 나와있죠. 512 256 이렇게 다 사전 예약 중이라고 떠있죠 지금. 근데 1테라가 안 보입니다. 1테라가 안 보이네요. 울트라 자급제. 그 할인을 받게 되면, 자, 여기 들어가면 할인을 받게 되면 지금 여기 저기 있죠. 최대 13% 카드 할인, 최대 10,000원 적립해준다. 뭐 이렇게 돼가지고 지금 이제 예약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와우 전용이네요. 이거는 쿠팡 와우 전용 13%. 국민, 롯데 이렇게 다 적혀 있죠. 다 13%입니다. 그리고 뭐 이렇게 할부도 적혀 있네요.
자, 여기 보면은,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럭키박스는 뭐야 또? 기본 구성 상품, 상품 커버 3종 중 한 개를 선택해라. 그리고 이게 럭키박스 뽑기입니다. 뭐 가챠 같은 거겠죠? 거기서 이제 뭐 실리콘 커버 또는 protected standing cover 또는 프레임 커버 커스텀 스킨 뭐 이라고 뭐 케이스 위주로 해가지고 뭐 3개 중에서 하나를 준다. 그리고 럭키 아이템 아래 상품 중 한 개. 야, 이거 뭐냐 이거? 잠깐만. 아니, 럭키박스를 얼마를 이제 쿠폰을 써야지 럭키박스 뽑는 거지? 그걸 잘 모르겠네요. 일단은 해봐야 되겠네요. 그때 추후에 이제 폰을 수령한 다음에 <clears throat> 이거를 <laughs> 사은품을 선택할 때 한번 봐야겠습니다. 일단 갤럭시 워치4 이제 46mm죠. 클래식 버전 요거나 버즈 라이브나 버즈, 이거 랜덤 발송이면 좀 그렇지 않나? 야, 이거 그냥 랜덤 발송인가? 이게 제일 좋잖아요. 일단 이게 제일 좋은 겁니다. 버즈 라이브는 노트 20 울트라 때 제가 받았어요. 그리고 있기 때문에, 야, 이거 또 나오면 진짜 눈물 날 것 같은데. 그래서 여기 제일 좋고, 랜덤박스고 버즈2고 P2고 배터리 팩이고, 근데 무선 충전 솔로 혼자 한 개짜리 무선 충전, 이건 듀얼도 있죠. 그리고 스마트 태그, 이건 뭐지? 스마트 태그 25W 충전기, 그 다음에 랜덤 한 종인데 요 중에서 한 개가 랜덤 발송이라는 소리죠. 그죠? 그 다음에 이벤트몰 더 다양한 상품. 이제 버즈 라이브는 10만원 쿠폰으로 추가 결제 없이 구매 가능하다. 요거는 이제 10만원짜리 쿠폰을 받았을 때, 그러니까 S22 기본, S22 플러스는 10만원짜리 쿠폰을 줍니다. 그걸로 이제 그냥 무료로 이제 받아볼 수 있다라는 거고, 버즈 프로는 15만원 쿠폰, 그러니까 S22 울트라를 구매하신 분들은 15만원짜리 쿠폰을 받습니다. 그걸로 이제 공짜로 이제 주겠다, 사은품을 주겠다라는 거죠. 근데 탭 S8 요거는 아마 추가 비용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15만원짜리 쿠폰이 있어도 적용하고 추가 비용 얼마를 결제를 해야지 내가 받아볼 수 있다, 뭐 이런 거고, 요것도 마찬가지가, 요건 모르겠네요. 요거는 얼마 되는지 모르겠네요. 프리스타일 요거는 뭐지? 본 것 같은데 이거 빔 같은 거죠. 빔 아닌가? 큐 공기청정기, 큐브 냉장고, 스마트 모니터 이렇게 해가지고 이벤트몰에서 쿠폰으로 사용했고 구매를 할 수 있다, 뭐 받아볼 수 있다라는 거고, 기간은 아까 마찬가지로 말씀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 제휴 콘텐츠 혜택, 요거는 뭐 쿠폰, 그죠? 쿠폰이나 뭐 구독권 뭐 이런 겁니다. NFT 한 종, 뭐야? NFT, 요즘 NFT 핫하죠? 뭐 그죠? 뭐 약간 저 블록체인 해가지고 하는 건데 밀고 있는 게 있나 봐요.
요거 한 종 무료 제공하고, 이제 오디오북 3개월 구독권하고 프리미엄 뭐 유튜브 4개월 무료 체험하고 웹툰 50개, 원드라이브 100기가 6개월 무료 체험, 요런 건데 크게 막 어마어마하게 주진 않네요. 그죠? 근데 혹하고 막 이렇게 와 이거 무조건 사면은 사은품 이만큼 준다, 와 대박이다 라는 거는 크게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자, 사전 판매 참여하고 워치 버즈 시리즈 구매하면 혜택이 팡팡 돼 있는데, 그러니까 참여하고 구매하면이니까 참여하고 여기까지 사면은 혜택을 준다라는 거겠죠. 그죠? 버즈 워치4 할인 쿠폰 발급, 네, 쿠폰함, 구매, 이렇게 사전 예약 기간 구매 고객 한해서 혜택이 적용된다. 그러니까 이거는 실제로 구매한 분들에 한해서 할인 쿠폰을 발급을 해준다. 2월 23일부터 순차 발급 이렇게 돼 있죠. 몇 퍼센트 할인인지는 정확하게 모르겠네요. 이게 여기 있네. 자, 할인 쿠폰 적용 구매가 여기 있습니다. 원래는 워치4 클래식 46mm는 40만원인데 요렇게 준다. 요건데 요렇게 준다. 요건데 요렇게 준다. 요건 요렇게 준다. 요거 같아요. 근데 할인율이 그렇게 크진 않네. 절반가가 아니고 한 30에서 40% 정도 할인해 주는 것 같습니다. 40%도 아닌 것 같고 30%? 30%도 안 되는 것 같은데 한 25%에 30% 할인해 주는 것 같아요. 조금 애매하지 않나. 조금. 야, 좀 주려면 좀 확 주지. 전에는 제가 50% 할인을 받았던 것 같은데 갤럭시 워치 3 50%인가 40%로 기억을 하거든요. 근데 정확하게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거보다는 할인을 좀 더 많이 해줬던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는. 노트 20 울트라 이제 사전 예약했을 때. 자, 요거는 이제 뭐 노트가 아니고 S20 노트, S20 노트 일반 울트라가 아니고 뭐 이렇게 비교한 겁니다. 비교. 근데 이게 크게 엄청난 차이가 나요. 저는 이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외장 메모리 꼽는 게 요 S22 울트라에 없어요. 없어가지고 여기 좀 아쉽습니다. 잘 사용했었거든요. 저는 이제 사진을 많이 찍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뭐 밑에는 다 이제 보셨죠. 영상으로도 보셨고 뭐 인터넷 뭐 사이트에서도 공식 사이트에서 보신 뭐 이런 기능 추가된 새로운 기능 기술들, 그죠? 이런 거 쭉 나와 있습니다. 100배 줌 이런 거 뭐 비교한 걸 깔끔하게 있네요. 뭐 크기, 그 다음에 카메라, 그리고 이제 배터리.
뭐 CPU 속도 뭐 이렇게 제품 사양이 있는데, 일단 우리는 이제 사은품을 이제 보려고 들어왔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요게 조금 더 줬으면 좋겠다. 근데 이 럭키 아이템에서 요게 걸리면 대박이죠. 여기 걸리면 대박인데, 여기 되려나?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솔직히. 야, 이거는 진짜 뽑기인데 가차인데 이걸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지. 차라리 이거 다 빼고 차라리 그냥 할인을 좀 더 <laughs> 해주는 쪽이 안 낫겠나. 왜냐면은 이거 걸리면 피곤하잖아요. 콜라보 액세서리 이거 뭐야, 랜덤 한 종. 이거 솔직히 10,000원? 한 20,000원? 그래, 정품이라 치고 30,000원 합시다. 30,000원 정도 할까요 이게? 그죠? 구매하려면은 30,000원에서 50,000원, 아무리 많이 해도 50,000원인데, 이 충전기 같은 경우도 솔직히 그죠? 정품이라도 30,000원 정도 하나요? 30,000원 이하? 이 배터리도 마찬가지고. 이거나 이 2가 아니면 솔직히 다른 거는 좀 의미가 없다. 그죠? 의미가 없다. 요거나 요거 아니면은 2는 그나마 좀 봐줄만 합니다. 왜냐면은 그나마 최신 거니까. 근데 라이브도 좀 이제 저한테도 저도 써봤고 쓴지 벌써 2년 가까이 됐으니까. 그리고 요거나 요건데, 이게 만약에 안 되고 딴 거 되면 되게 좀 마음이 아플 것 같아요. 그죠? 근데 만약에 요걸 했는데 요중에 하나 골라고 요중에 하나가 나오고 이거 <laughs> 나오면 프레임 커버 요거 나오고 <laughs> 요거 나오면 진짜 완전히 끝장이죠. 이거 하면 진짜 눈물 날 것 같습니다. 이거 뭐 내가 뭘 어떻게 헛되게 살았나? 이런 느낌으로. 근데 웃긴 거는 또 이벤트몰에서는 또 여기는 워치가 또 없습니다. 워치는 또 따로 아예 빼놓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할인해 준다고. 왜 그렇지? 좀 헷갈립니다 이게. 그래가지고 일단 사전 예약은 제가 걸어놨고요. 이제 오게 되면 노트 S9, 그죠? 노트 S9랑 노트 20 울트라랑 그리고 S22 울트라랑 이렇게 같이 놓고 뭐 사이즈나 뭐 디자인 같은 거 한번 쭉 보면서 한번 영상을 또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영상 찍어 볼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끝.